이더리움 단기 시나리오 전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승 하락 두 가지 시나리오 모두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 안에 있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실 수 있는 전략 제가 명확하게 하나하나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crypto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숨어있는 기회를 찾는 날입니다. 이 함정 구간을 피하고 진짜 반등 자리를 포착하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나중에 마음이 바뀌신다 하더라도 일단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특히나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전략만큼은 이 오늘 하루의 단기 매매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것만큼이라도 필수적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과거 흐름 먼저 살펴볼 건데 어제 PPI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하게 되면서 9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에 갑작스럽게 찬물을 끼얹게 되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한창 뜨겁게 타오르고 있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한풀 꺾이게 되었는데 다만 부진한 지표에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낙폭을 일부 만회하는 데는 성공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세부 데이터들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 자체가 무산된 것은 아니지만 최대 50bp, 그러니까 0.5포인트 이하의 기대감은 거의 다 사라지게 되고 이제는 사실상 0.25포인트가 거의 확실시되는 쪽에 무게가 실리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어제 가격은 급락했지만 저희 이러한 변동성들 미리 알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맞는 전략들 미리 준비할 수 있었고 이 안에서 충분히 대응 통해서 수익까지 챙겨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전략이었는지 먼저 함께 확인하고 넘어가시죠. 자, 이더리움 하락 시나리오 진입가 이전 고점 구간이었던 4,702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드리면서 목표가는 피보나치의 0.5 라인 4,745달러 부근에서 저항 맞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저항을 맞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전고점이었던 4,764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에 2차 목표가는 추가 상승 체크하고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하신 이후에 추가 하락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4,655달러 부근에서 2차 진입, 4,608달러 부근에서 3차 진입 잡아드렸는데요. 자, 과연 실제 차트 상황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여러분들 어제 상황 보시면 발표와 동시에 가격 급락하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제가 짚어드렸던 진입가 구간들 모두에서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제대로 된 반등 자리 찾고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어젯밤 11시 16분경 제가 짚어드렸던 4,608달러 부근에서 가격 지지받고 움직여주는 거 확인하면서 곧바로 여러분들께 진입 신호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이 등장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예민하게 실시간 모니터링 진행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바로 상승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까요? 자, 따라서 얼마 지나지 않은 11시 37분경 가격 FVG 상단선 터치되는 것 확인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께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도와드리면서 제가 진입했던 비중의 100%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이곳에서 전략 매도 도와드렸던 것은 지금 추가적인 하락세가 예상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무리하게 포지션을 홀딩해두는 것은 위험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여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도와드렸고요. 그로 인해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어제 하루 있었던 급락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갈 수 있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왜 그렇게 소통방을 강조하는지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셔야 된다. 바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안내가 진행이 돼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피드백 드리면서 도와드릴 수 있고, 그래야 여러분들도 최대한 손해로 없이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늘 이렇게 소통방에 대한 중요성 강조드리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자, 우선 수익 보신 저희 구독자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크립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자, 혹시 나는 시드를 굉장히 빠르게 늘리고 싶다, 진짜 열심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제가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거래소 홍보 목적으로 투자지원금 지원을 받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주 딱 10분께만 무려 4,000달러의 지원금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고 있는데요. 이 기간은 재원이 모두 다 소진될 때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소진되기 전에 늦지 않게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지난주에도 10분, 바로 지난주에도 10분, 그리고 이번 주에도 10분 지원해주셔서 당첨되셔가지고 저희 4,000달러 투자지원금 받아가셨는데 여러분들 이벤트 신청 방법 정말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두었습니다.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주시면 되는데, 자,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화면이 전환이 되고 여러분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투자지원금 적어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자, 그리고 PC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인증코드에 BB 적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 중단 문항에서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이 투자지원금이라면 네 번째 문항이겠죠. 여기 체크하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PC로도 신청이 완료되시는데, 이렇게 나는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게 조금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저희가 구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따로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따라서 이 휴대폰 번호 통해서 BB 적어주시고 그 옆에다가 투자지원금 함께 적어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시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게 신청 부탁드리면서, 대신에 이 이벤트는 저희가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작성해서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금리 인하 기대감에 타격이 있긴 했었지만 세부 지표들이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자체가 취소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 오히려 어제 가격이 하락할 동안 이 테더 가격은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다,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도 단기간 안에 회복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다만 아직 변동성이 끝나지 않은 게 문제인데요. 오늘 이더리움 행사도 준비되어 있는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소매 판매 지표 발표도 기다리고 있고 무엇보다 옵션 만기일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행사에서는 11월에 예정되어 있는 푸사카 업데이트, 이에 관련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여기서 발표되는 내용에 따라서 신고점 여부가 갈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는 사실상 이 미국의 소비 심리를 가늠하는 핵심 데이터인데 만약 전월 대비 하락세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소비 심리가 위축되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달러와 국채금리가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금리 인하폭을 확대시킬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게 되겠죠. 근데 반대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긴 진축 지속으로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놓여있는 상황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무리하게 진입을 하신다거나 뭐 급락 이후에는 무조건 반등 나온다 이런 식의 접근은 너무나도 위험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항 구간들 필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반등 구간들까지 함께 체크해 두신 다음에 이 확실한 지지까지 확인하시고 진입해 주시는 태도가 가장 필요하고요. 따라서 여러분들 가격이 위든 아래든 이 변동성 방향이 순식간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 모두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이 주황색깔 상승 채널 4,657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피보나치의 0.382, 4,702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 2차 목표가는 제가 추후에 상승분 체크하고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 보이시죠? 이거 제가 7월 한 달 동안 실제로 매매했던 업비트 실매매 내역입니다. 원금 1,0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딱 한 달 만에 4,700만 원, 거의 5천만 원 만들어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465%인데 이거 절대 그냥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닙니다. 제 원칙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 이 한 방만 노리는 투기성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대신 제 원칙은 딱 하나예요. 결코 지지 않는 매매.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원칙만 지켜주신다면은 계좌 무조건 불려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들께 관점 설명 드릴 때도 전부 이 원칙들을 기반으로 전략을 짜서 안내드리고 있는 건데 간혹 댓글 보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조금 매매해서 우리 언제 돈 버냐? 그냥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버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씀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매매 하나하나 봤을 땐 수익이 작아 보이더라도 결국 이 작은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465%라는 수익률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은 매매로 계좌를 불리는 게 얼마나 쉬워졌는지 한눈에 보이시죠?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이 영상만 보면서 실시간 대응하시는 거 어렵죠? 근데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대응 바로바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누적 수익률 3300% 기록한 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높은 승률 기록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 따라서 이 시장에서 가장 쉽고 빠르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그냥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전략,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매매에 적용만 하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이렇게 불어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소통방은 어떻게 입장하는 건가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창으로 자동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어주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시고, PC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인증코드란에 BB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앙 문항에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까지 눌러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근데 PC로 들어오셔도 이 폼으로 신청하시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었으니까요. 이 번호 통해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PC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 무료 소통방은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도 예전에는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원칙들이 생겨나고 이 원칙대로 전략을 세우면서 매매하게 되니까 이렇게 계좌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 운이 아니에요. 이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이렇게 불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두 번 고민 마시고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런데 오늘 변동성 넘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전략 모두 다 꼼꼼하게 준비를 해둬야 됩니다. 따라서 이더리움 단기 하락 시나리오 진입과 요 FVG 하단선 4,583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피보나치의 0.236, 4,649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 2차 목표가는 제가 추후에 상승분 체크하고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하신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세 등장한다라고 하면은 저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라도 추가 매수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따라서 2차 진입가는 이전 저점 4,530달러 부근에서 2차 진입, 3차 진입가는 이전 최저점 4,458달러 부근에서 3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10% 이상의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고 있는 지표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 무료로 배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절대 그냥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지표가 아니에요. 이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낸 지표이죠. 따라서 차트 위에 지표만 적용하신다면은 진입을 안내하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입과 매도 타이밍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겠죠. 그런데 비비님 이거 지금 TradingView 아니에요? 저는 TradingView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 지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건가요? 이런 걱정 충분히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일단 TradingView 자체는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다면 one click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지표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 후 TradingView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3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직접 매매하면서 왜 여기서 진입 신호가 나왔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되었는지 지표와 함께 복귀하신다면은 매매 실력도 함께 올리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익도 얻어가고 공부도 하고 실력 향상까지 얻어가는 이 세 가지를 이 지표 하나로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신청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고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기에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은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시는 거고, PC 타고 링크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 폼 들어오신 다음 인증코드란에 BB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앙 문항에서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해 주시면서 자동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매매 지표 이렇게 적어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근데 나는 PC로 들어왔지만 이 폼으로 신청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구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전송해 주시면은 PC로 들어오셨지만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대신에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 지표는 원래 유료로 배포를 하고 있던 지표인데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 한정 배포라 신청이 몰리게 되면은 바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 주변 코린이 분들도 현재 이 지표로 빠르게 계좌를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타이밍인 지금을 잡아서 자동 매매 지표 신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들 꼼꼼하게 메모해 두셨다가 여러분들 또 한 번 다가올 수 있는 변동성에 잘 대비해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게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